안녕하세요. 모비커 김광현입니다. 유튜브로 처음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이렇게 제가 여기에 서기까지 이렇게 다 같이 움직여주신 우리 모비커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모빅을 전하고자 하는 다양한 그 노력들이 우리 모비커 분들에 의해서 여기저기서 보이는 거를 제가 감상하고 들으면서 또 참여하고 하면서 저도 좀 힘을 얻었고요. 사실 뭐 비트코인 그 지혜의 족보 채널을 통해서 작년에 이미 한 두어 번 정도? <laughs> 두어 번 정도 모빅을 좀 많이 이렇게 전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다가 어, 뭐 현실적인 저항에 부딪힌 것 같다라는 거는 살짝 핑계고, 사실은 제 스스로도 부족하다는 게 많이 느껴져서 그렇게 하지 못했었는데요. 그렇, 뭐 그래도 많이들 그렇게 움직이시는 거, 활동하시는 거 보고 저도 좀 용기를 얻어서 하게 된 거고요. 음, 어떤 촬영을 하는 게 좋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제 채널은 제가 느낀 것에 대해서 같이 나누는 시간을 갖는 게 제일 좋겠다 싶어서 저는 컨셉을 그렇게 잡았습니다. 제가 작가님의 영상을 보고 느끼고 감명 깊었던 것들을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공유한다 생각하고서 어, 좀 더 강조하는 시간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뭐 언젠가 시간이 된다면 같이 뭐 라이브로 공유하는 시간도 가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건 뭐 차차 생각을 해보기로 하고요. 일단 오늘 첫 방송인데요. 오늘 첫 방송의 주제는 작가님이 생각하셔서 말씀해 주시, 작가님이 말씀해 주셨던 그 시드니에서의 영상인데, 그때 우리의 그 손실을 확정짓는다라는 말씀해 주신 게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오늘 얘기를 좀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그 방송을 시드니에서 촬영해 주셨던 방송인데, 그 방송이 처음에 이해가 안 됐어요. 보면서. 그래서 그걸 보면서 이해가 안 돼서 그 방송을 다섯 번 이상을 더 반복해서 봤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자꾸 손실을 확정했다라는 것 자체 그 표현이 익숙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 번 반복해서 듣고 그 영상을 계속해서 듣다가 아, 어느 순간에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제가 처음 깨달음을 얻었던 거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크게 기준이에요. 아주 크게 제가 작가님한테 깨달음을 얻었던 경우가 언제였냐면, 작년 한 일 년 반쯤 전에 그 에르난도 데소토의 그 자본의 미스테리를 봤을 때, 그때 정말 큰 깨달음을 얻어서 어, 진짜 잠이 안 오더라고요. 오, 너무 감동을 해가지고 눈물 흘렸어요. <laughs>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 뒤로 잠잠하다가 그 영상을 제 기억에는, 제 기억이 맞다면 그 시드니에서의 그 손실을 확정한다는 그 영상에서 한번 또 깨달음을 얻었어요. 근데 제가 시드니에서도 한번 살짝 눈물을 흘렸는데 그때는 이 영상 때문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때도 한번 그 마음의 감동이 와서 좀 되게 또 즐거웠었고 그랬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뭐 그 즐거움으로 끝낸다기보다는 이렇게 이제 제가 이렇게 순간적으로 감동을 느꼈던 그런 영상들이나 그런 생각 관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한다면 다시 한번 그 상황을 재현하고 이렇게 다 같이 공유하면서 좀 더 기억에 오랫동안 남기면서 우리 모빅 생태계를 이끌어가는데 모두가 한 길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다 같이 열심히 그 생태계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주시는 분들 모두에게 감사를 드리고요. 그런 분들에게 부족하지만 제 채널도 좀 응원해 달라고 솔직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뭐 그래야지 우리 모빅이 뭐 정상 궤도로 최대한 빨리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제, 이제 본론을 시작하겠습니다. 그 시드니에서 작가님이 올리신 영상 중에 손실을 확정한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손실을 확정한다라는 개념을 제가 작가님 영상을 반복해서 듣다가 그 영상을 반복해서 듣다가 제가 쇼츠로 두 개를 지금 만들어서 제 채널에 올려놨습니다. 근데 그 영상이 진짜 메인 핵심인데요. 그 여러분은 혹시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진짜 손실을 확정한다라는 개념에 대해서 내가 이해했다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면 그냥 단순히 흘려들으셨을까요? 저는 뭔가를 투자하면서 내가 손실을 확정한다라고 생각해 본 적은 지금 한 번도 없었는데, 요번에 처음 그 생각을 접하고, 아, 내가 손실을 확정하는 게 이 생태계에 도움이 되고 기여가 되는구나라는 거를 깨달았어요. 그래서 손실을 열심히 확정하고 있습니다. 알게 모르게 확정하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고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손실을 확장했다는 것 자체를 여러분들도 좀 깨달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모빅을 좀 구매해 보시라는 말씀이기도 해요. 어떻게 보면. 왜냐면 저희는 작가님과는 다르게 모빅을 공짜로 얻었죠.
그 공짜라는 개념은 당연히 비용은 지불했는데 그 모빅 쿠폰을 직접 돈 주고 샀진 않았어요. 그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모빅 쿠폰을 갖고는 있지만 돈 주고 산 건 아니고 작가님한테 그냥 얻었어요. 물론 비용을 다른 데 지불을 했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은 작가님을 제외한 모두, 모두가 우리 모빅을 위해서 직접 손실을 감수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해되시죠? 그게 뭔가요? 모빅을 사는 거예요. 모빅을 우리는 살 수 있어요. 작가님을 제외한 우리 모두는 모빅을 살 수 있어요. 우리 상무님도 그렇고 다 살 수 있어요. 모빅을 사서 우리 모빅 생태계를 위해서 내 손실을 확정짓고 이 모빅 생태계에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모습을 한번 경험해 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미 사고 계신 분도 계시고 팔고 계신 분도 있는 거 충분히 다 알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고 있고 그 카톡방에서 다 보이고 있잖아요. 제가 이제 영상 끝난 다음에 음, 아, 야, 그 촬영본 올린 다음에 그 댓글에다가 그 카톡방 링크랑 이렇게 다 올려드릴 건데 거기에 한번 다 같이 접속을 해보셔가지고 경험도 해보시고 경험을 좀 뭐 이렇게 구매도 해보시고 판매도 한번 해보세요. 판매를 뭐 많이 하라는 말씀 드리는 건 아니고 우리 모빅이 이렇게 그 비트코인을 하드포크한 이 모빅이 실제 비트코인하고 똑같이 움직이고 있는데 얼마나 그 빨리 전송이 돼서 빛의 속도로 그 지구 반대편으로 넘어갈 수 있고 돌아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실질적으로 우리가 중앙화된 은행 같은 아니면 정부 기관을 거치지 않고 우리가 그냥 모빅 어플만 깔, 깔고 주소만 있으면 사고 팔 수 있다라는, 정말 그, 그 자본의 미스테리에서 그 보았던 그리고 거기에서 깨달았던 환경을 우리가 모빅에서 바로 구현되는 거를 경험해 보시는 게 정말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모빅을 어, 쿠폰을 무료로 받으신 분들도 주소 모빅 어플 받으셔가지고 한번 사고팔고를 좀 경험을 해보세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받은 종이 지갑을 하나도 건드리고 싶지 않다 그러신 분들도 어플 까신 다음에 모빅방 들어가셔가지고 오만 원에 한 열 개 사세요. 뭐, 뭐, 열 개가 만약에 크다 그러면 한 개만 사세요. 해가지고 사신 다음에 내가 어, 들어오는 속도도 한번 보시고 그냥 보내셔, 누구한테 다시 팔아보세요. 그 한 개 산 것만큼. 그래가지고 팔아가지고 어, 이렇게 금방 상대방이 느끼는구나 이런 걸 한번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그런 경험을 해야 내가 아, 이렇게 이 모빅 움직인다는 거를 깨달을 수 있고, 그래야 우리가 그 어, 뭐라 그럴까요? 이 손실을 확정 짓는다는 게, 아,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하는 거구나, 생태계에 기여를 할 수 있는 거구나 라는 거를 좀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영상을 보면서 제가 정말 그 깊은 인상을, 인상을 이제 깊게 인사이트를 받은 부분이 뭐냐면, 쇼츠 두 가지 중에 하나 부분인데, 작가님이 지금부터 구 년 전에 이천십삼, 이천십삼 년이죠? 맞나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예, 이천십삼, 아무튼 작가님 이천십삼 년도인가 이천십사 년도에 처음 그 비트코인을 구매하셨을 때 있잖아요. 그 당시에 작가님이 가용한 자산을 끌어다가 비트코인을 다 한 번에 사셨어요. 근데 그때 작가님이 분할 매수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지금 웃으면서 얘기하시지만 당시에 작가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일주일인가 보름 만에 비트코인을 몽땅 다 사신 걸 분할 매수라고 표현하셨거든요. 근데 솔직히 그게, 어, 이해가 되시나요? 저는 사실 이해 잘 안 되거든요. 왜냐면 분할 매수라는 걸 그렇게 하시는 분은 사실은 없어요. 뭐 일반적으로 뭐 약간 저도 뭐 투자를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투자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분할 매수를 그렇게 하실 수는 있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주식을 사거나 아니면은 무언가 그 내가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뭐 보름 만에 결정, 예를 들어서 여러분 집 사실 때 보름 만에 결정해서 어디에 집을 사십니까? 그렇지 않으시죠? 예를 들어 여러분이 적금을 들으시려고 할 때 예금금리를 확인하시면서 할 때 어, 지금 당장 해야 돼 그러면서 결정한 다음에 내일 가서 바로 하세요? 그러진 않으시죠? 근데 작가님은 비트코인에서 그렇게 하셨어요. 근데 거기에서 제가 정말 놀랐던 게 뭐냐면, 저도 모빅을 지금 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암암리에 조용하게 사고 있어요. 막 이렇게 막 티내고 싶은 생각도 없고, 왜냐면 제가 뭐 그렇게 하고 싶은 생각이, 어, 제가 원래 성격이 이렇게 막 나서서 뭔가를 하고 이런 성격을 사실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에 나왔다는 게 저도 좀 스스로가 좀 놀라운 부분도 있는데, 중요한 건 그 부분이 아니고, 어, 우리가 모빅을 제가 언제 거래방에 있는지를 알았냐면 제주도에서 알았어요. 제주도에서 작가님을 모시고 제가 이제 제가 제주도에서 일조 조장을 했었잖아요. 근데 그때 제가 작가님을 모시고 우리 제주도를 계속 움직였었어요. 근데 그 제 차 안에서 모빅 거래방이 있다는 소식을 그때 제가 접합니다. 그리고 넘어가요. 넘어갈 수밖에 없었어요. 제주도에서 제가 뭐 모빅을 사고 팔고 할 시간 자체가 없었습니다. 계속 운전하거나 아니면은 조원들과 무슨 이렇게 뭐 뭐 쿠폰을 나눠드리는 시간을 갖고 있던가 둘 중에 하나였어요. 아니면 아이들과 좀 시간을 보내든가. 왜냐면 가족여행이라는 것도 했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제주도를 갔다 온 다음 또 모빅을 구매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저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모빅을 작가님처럼 분할 매수라는 개념으로 접근하셔가지고 일주일 만에 다 사신 분 계세요? 아니 보름 만에? 그러니까 저는 되게 궁금해요. 모빅을 작가님이 비트코인을 깨달았을 때처럼 모빅 사신 분 혹시 계세요?
저는 그거 못했거든요. 저는 그래서 전 스-, 지금 스스로도 제가, 어, 이미 지났지만 조금 바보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저는 그러지 못한 거예요. 모빅에서. 그러니까 분할 매수라는 개념을 작가님처럼 하지 못했다라는 게 좀 아쉬워요. 그러니까 너무 일반적인 상품처럼 제가 대했던 거죠. 제가 예를 들어 뭐 주식을 산다든지 뭐 이렇게 했을 때 분할 매수를 한다고 그러면 보통은 몇 달에 걸쳐서 나눠서 하게 되잖아요. 근데 모빅은 전 그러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쉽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되게 뭐라 그럴까? 내가 모빅을 못 깨달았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이 저는 모빅을 좀 더 깊게, 그러니까 마음속으로 깨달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모빅을 진짜로 마음속으로 깨달으면 지금 이 시간에 바로 채팅방을 들어가서 모빅 한 개라도 사보고 또 하나 사보고, 그러면서 내가 손실을 확정짓는 거예요. 저도 그러고 있거든요. 저도 그러고 있어요. 근데 이게 생태계에 기여할 수 있는 제일 큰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왜 우리 지금 모비커 분들이 굉장히 열심히 움직이고 계신 거 우리 모습 보이잖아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무슨 특정한 음식점이라든가 이런 데서 쓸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도 노력하신 분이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모빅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막 저 봤는데 한 이백 분인가 삼백 분한테까지 나눠주셨다는 글도 본 것 같아요. 일 모빅씩 나눠서. 그래서 그분들이 다시 오셔가지고 몇십 모빅씩 사게 하셨다는 분도 계시고. 근데 그런 다양한 노력들이 저는 이제 손실을 확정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내가 이 모빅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다는 투자 수단으로 저는 계속 접근을 했었는데, 작가님은 그 개념하고 좀 다르게 이게 손실을 확정함으로써, 확정함으로써 생태계에 기여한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이 시간 제 영상을 이렇게 보시면 그런 마음으로 같이 한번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 모빅 금액을 막 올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생태계에 기여하는 게 모빅을 구매하는 것도 기여할 수 있는 거구나, 내 자신이. 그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하시면서 작가님이 이렇게 깨달으셨던 부분을 우리가 좀 같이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굉장히 큰 부분인데, 저는 앞으로의 구 년 뒤를 보는 거예요. 뭐냐면 우리가 지금 작가님이 모빅을, 아, 비트코인을 평당 오십만 원 산, 산 것을 우린 다 알고 있죠. 그리고 지금 방송에 가서 어딜 가서 얘기하더라도 작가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면 모든 사회자분 듣는 분들이, 청취자분들이 다 놀래요. 작가님의 평단이 얼마라는 걸 들으면. 근데 그게 우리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모빅은 비트코인의 길을 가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경험을 통해서 산 증인으로 남아있고, 그 다음에 그 경험을 그대로 유지를 해서 앞으로 구 년 뒤에 어딘가에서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우리의 평단을 얘기를 하고 당시의 내 상황을 비트코인, 그러니까 모빅을 그냥 어, 투자 자산으로 산 게 아니라 내가 그 당시에 생태계에 기여를 하기 위해서 모빅을 나는 샀어. 난 손실을 그 당시에 확정을 했어. 라고 이렇게 뭐라고 그럴까요? 그 단순히 돈의 개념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 생태계를 위해서 내가 뭔가를 했다라는 그런, 그런 마인드? 그런 마인드를 우리도 좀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그게 진짜 그 영상을 여러 번 반복해서 볼 때까지 이해가 안 됐어요. 손실을 확정한다는 것 자체가 진짜 잘 이해가 안 됐어요. 근데 어느 순간 이해가 돼서 쇼츠를 올리게 됐고, 올린 쇼츠도 쇼츠를 올리는데 진짜 어 저는 영상을 올리시는 분들한테 정말 감탄을 했는데, 쇼츠를 올리면서 먼저 감탄을 했는데, 저 쇼츠 올리는 작업하는데 그 두 개 올리는데 한, 한 시간 걸렸습니다. 왜냐면 영상을 이렇게 편집을 하는데 계속해서 뭔가 안 맞아요. 뭔가 마음에 안 들고 그러니까 또 찍고 또 찍고 또 찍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반에 이제 나중에는 뭐 좀 빨라지겠지만 초반에 그렇게 하면서 놀랐는데, 중요한 건 일단 그게 아니고 제가 그거를 이렇게 편집하면서 한 시간 가까이 두 쇼, 두 개의 쇼츠를 올리기 위해서 한 시간 가까이 그렇게 움직였는데, 움직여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음, 이렇게 활동, 그렇게 제가 쇼츠 편집을 해보니까 같은 문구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듣잖아요. 그러면서 더 마음에 이렇게 깊게 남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제가 지금 최근에 느꼈던 부분들 중에서 우리 모빅 생태계에서 모비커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모빅을 또 처음 접하시는 분들에게도, 앞으로 또 이 영상을 보실 분들에게도 제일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모빅을 단순히 내가 투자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투자라는 개념이 저는 나쁘다고 보지는 않아요. 왜냐면 세상을 투자하시면서 사는 거가 나쁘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근데 내가 내 손실을 확정함으로써 생태계에 기여한다는 개념으로 여러분께서 접근을 하실 수 있다고 가정, 접근한다고 가정을 한다면 투자 자산이 아니라 어, 작가님이 그 몽투빌 맨 마지막 강연에서 말씀하셨죠. 그 표준 정규 분포가 아니라 맥커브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제가 용어를 조금씩 좀 더 공부하면서 촬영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부분을 일단 어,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니까 모든 그 투자 자산이 있으면 이 투자 자산에 시간이 흐르면 쏠림 현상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팔, 구십 퍼센트는 다 떨어져 나가고 정말 한 십 퍼센트 정도, 많아야 십 퍼센트 정도가 전체 자산의 구십 퍼센트를 갖게 되는 이제 그 그래프가 보였잖아요. 제가 생각하는 기준에서는 아직까지는 제가 얻은 그 깨달음에서 제일 그 근접하게 생각했을 때는 뭐냐면, 이 모빅 생태계에 들어와서 투자를 한다는 개념이 아니고 이 모빅 생태계에 내가 기여한다는, 손실을 확정해서 기여한다는 개념으로 여러분께서 모빅 생태계에 들어오셔야 진짜 마지막에 십 퍼센트 안에 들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떻게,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 영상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게 좀 감이 잡히실까요? 감이 만약에 안 잡히실 수도 있, 있어요. 감이 안 잡히신다면 작가님의 그 영상을 좀 다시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 영상도 댓글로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그것도 보시고 제 쇼츠도 보시고 그 다음에 카톡방 그 거래방하고 그 카톡방에 거래방이 연결된 그 잡담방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두 개 다 남겨드릴 테니까 이 같이 경험을 좀 한번 해보세요. 이게 어떻게 해야 내가 생태계에 기여를 할 수 있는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댓글에 많은 뭐 이렇게 의견이 달릴 것 같은데, 뭐 혹시라도 제가 부족했던 부분이라든가 아니면은 저랑 같이 의견을 나누고 싶은 부분이 있다던가 하는 게 있으면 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다음번 촬영할 때 그 부분을 같이 생각을 좀 하겠습니다. 일단 제 채널의 세계에 대해서 오늘 정확하게 말씀드리진 않았는데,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기술적인 부분보다는 우리 생태계에 대해서 제가 깨달음을 얻었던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는 시간을 위주로 좀 녹음을 하고 이렇게 같이 움직이겠습니다. 왜냐면 다양한 분들이 이미 계시는데 기술적인 부분도 누군가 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또 뭐 비트맥시 분들하고의 그런 뭐 여러 가지 논쟁에 대한 부분도 하고 계신 분도 계시고 다 해요. 근데 저는 그냥 제 스스로 우리 작가님의 영상을 보고 제가 깨달음을 얻었던 부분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같이 공유하고 여러분들에게 어, 좀 더 확신을 심어드리고, 그 다음 저도 그 확신을 심어드리면서 제 스스로 좀 더 확신을 갖고 그런 모습으로 우리 커뮤니티가 성장해 나가길 바라고, 저도 스스로 성장해 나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채널을 운영하고 싶고 운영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뭐, 우리 요즘에 다양한 그 활동이 모비커 분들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영상 올려주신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뭐 트위터로 방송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개개인이 스스로, 예를 들어 뭐 채굴자 분들도 그러신데, 뭐 이렇게 뭐 세계적으로 전파하기 위해서 노력하시고 계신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제 스스로 뭐 본인 스스로 주변 분들한테 일모비씩 나눠주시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 되게 다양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떤 하나만 정답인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정답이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다 같이 응원을 해주시면서 이렇게 응원, 으쌰으쌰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구의 길은 정답이고 누구의 길은 정답이 아니라 이런 것보다는 그냥 하나하나의 노력이, 예를 들어 가지고 조용하게 하시는 분도 계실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뭐 모두를 다 응원해 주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오늘 그 말씀드렸던 그 손실을 확정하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다 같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좀 좋겠어요. 내가 받은 모빅만 갖고 계신 게 아니라 우리 모빅을 좀 사보면서 어, 샀는데 떨어지거든요. 떨어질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내가 경험할 수 있는 내 희생이에요. 안 팔면 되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올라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내가 희생함으로써 우리 모빅 생태계에 한 걸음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주는 거거든요. 저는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경험하면서 생각을 투자 개념이 아니라 우리 생태계를 위해서 내가 희생했다는 개념으로 접근하셔가지고 우리 모빅을 경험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올려드리고 또 강조해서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